네, 저는 금천구 수어통역센터 운영위원장을 맡고 있는 이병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수어통역센터는 전국의 각 구에, 각 시에 한 곳씩 다 있는 센터입니다. 각 구에 있는 농아인들을 위해서 수어 통역으로 동행하는 그런 센터입니다. 그 농아인들은 대화할 수 있는 유일한 그 언어가 그 수어라는 언어로 돼 있어서 정부에서 이 수어도 하나의 언어다 이렇게 그 지정해서 발표를 했습니다. 코로나 때문에 이 수어도 많이 알려진 계기가 된 거예요. 코로나라는 질병을 온 국민한테 알려야 되니 그 32만, 33만의 농아인들한테 알리기 위해서 질병관리본부 정혜경 본부장님인가요? 그분이 항상 정견 발표할 때 또 코로나 발표할 때 수어통역사가 옆에서 통역을 해줬거든요. 그래서 농아인들도 코로나에 대해서 접하게 됐고 알게 됐고 대처하게 됐고 그런 아주 고마운 사례가 코로나 요 기간이었습니다. 수어센터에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. 단순하게 수어만 통역하는 게 아니고 교육도 하고 있습니다. 초급반 끝나면 중급반, 중급반 끝나면 고급반 이렇게 해가지고 일반 청인분들이 여기 오셔서 수어를 배울 수 있게끔 그거를 1년 내내 저희가 강좌하고 교육하고 하고 있어서 그런 걸 좀 많이 알리고 그런 거에 참여를 사실은 많이 바라고 있습니다. 외국말을 모를 때 외국인하고 대화하려면 누군가가 통역을 해줘야 되잖아요. 똑같습니다. 그 통역하는 사람이 수어 통역사예요. 센터에 있는. 그나마 요즘은 이제 이 핸드폰에 영상 통화가 되기 때문에 그 농아인들이 이 수어 통역센터로 신청하는 거예요. 그래서 그걸 틀어놓고 청인들하고 그 자리에서 대화가 다 됩니다. 일반인 분들도 당황하실 필요가 없어요. 핸드폰 꺼내고 이렇게 통화하는 표현만 하면 농아인 분들도 알아들어요. 그거를 금천구 수어통역센터에서 통역사들이 다 지원을 해줍니다. 농아인들을 대할 때는 이제 표정입니다. 그러니까 농아인들은 뭐라고 말을 하는 거를 못 들어요. 근데 표정은 읽습니다. 그리고 입 모양을 읽어요. 그래서 표정에 정말 이렇게 모든 게 나타나게 한다면 농아인분들은 전혀 우리 청인들하고 정말 요만큼도 틀리는 게 없습니다.
영어를 쓰거나 일본어를 쓸 때 일본 사람을 만나도 기본적인 인사말은 학교 다닐 때 배웠던 기억이 있잖아요. 그 기억으로 그래도 이렇게 처음 대화를 이어가듯이 이 수어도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 과정에 일부분씩만 넣어주면 모든 국민이 조금 조금씩은 다 배워놨기 때문에 농아인들을 대할 때 전혀 불편함이 없을 거라는 그런 아쉬움이 많습니다. 그래서 뭐 중등부, 고등부까지가 힘들면 초등학교 때 요럴 때 좀 학과 과정으로 좀 넣어주면 어떤가 하는 교육부에서 정부 차원에서 그런 아쉬움이 가장 큽니다. 이분들은 평생 나쁜 말을 못 듣고 성장하셨기 때문에 어린아이와 같은 순수한 마음이 다 있으십니다. 저는 그 순수한 마음에 매일매일 감동을 하고 있는데요. 그래서 농아인들한테 다가가시고 농아인들한테 다가가기 위해서는 아, 나도 수어를 좀 배워야 되겠구나. 기본적인 것만이라도 인사말이라도 그런 그 사회 또 그런 공동체 이런 게 됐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있습니다.